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기원 범국민 릴레이 인터뷰, 그 다음 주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현재 보컬을 배우고 있는 차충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전북 새만금에서 세계 잼버리 대회 열리는데 혹시 알고 계세요?
네, 이번에 알게 되었어요.
알게 되었어요. 혹시 세계 잼버리 대회가 어떤 대회인지 아시나요?
네. 뭐, <laughs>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같이 자기를 이렇게 알리는 그러한 대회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전 세계 청소년들이 모여서 또 각종 문화 교류, 또 문화 행사를 하는 행사인데요. 특히 이번 행사를 통해서 전 세계 오만여 명의 청소년들이 함께한다고 합니다. 네, 엄청난 행사죠?
네.
네, 이 엄청난 행사를 더 알리기 위해서 릴레이 인터뷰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네네네네.
혹시 또 전북의 도민으로서 이, 인터-, 이 세계 잼버리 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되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한마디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크나큰 대회에서 정말 자기 자신을 이렇게 뽐내기란 힘들 수도 있는데, 이런 기회를 발판 삼아서 여러분들도 다 같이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파이팅 넘치는 네, 마음으로 같이 파이팅 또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기원 파이팅!
파이팅!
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 기원을 위해 그 다음 릴레이 인터뷰 주자 한 명 추천 부탁드립니다.
어, 저의 가장 친한 친구 김진수라는 친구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네, 그럼 가장 친한 친구인 김진수 친구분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